무릎 내려요. 그리고 넘어와서 knee cut. 그죠? 그리고 무릎 바짝 붙였죠? 여기서 찢어요. 상대가 내 쪽으로 이렇게 돌지 못하게 찢어줘요. 그 다음에 팔꿈치 딱 찍어서 여기까지 했죠? 자, 여기서 찍은 다음에 이 무릎을 벌려요. 근데 이 무릎을 벌리는 것도 이 사이에 또 팔꿈치 내가 당기고 있긴 하지만 혹시 모르죠? 그래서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 찍어준 상태에서 무릎이 틀어지면서 틀어지기가 무섭게 엉덩이가 바로 떨어져요. 이해되시죠?
음.
이 무릎이 틀어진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건 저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죠. 바로 떨어집니다. 다시 골반 무릎 넘어와서 cross knee cut 찍고 팔꿈치 고정. 이 다음에 무릎 떨어지는데 최대한 짧게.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다리 약간 몸으로 다리 발목 잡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이거 안 빠지죠 잘. 그러면 이렇게 틀어주신 상태에서 남은 다리로 벗겨내셔서 요거 팁이죠. 이런 식으로 knee cut을 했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상대 바로 제압하려고 돌게 되면은 상대랑 나 사이에 상대가 지금 저를 보고 있잖아요. 바로 반격 가능한 상태죠. 여기서 바로 돌게 되면 바로 무릎 들어오고 겨드랑이 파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겨드랑이 파서 제 등 먹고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돌지 않고요. 다리 모아서 이 모은 다리로 엉덩이 밀기로 골반을 밀어주시면서 팔 보내면서 덮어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반대쪽 팔꿈치 잡아서 양팔 제압하고 마무리까지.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골반, 무릎 기울여서 감아서 cross knee cut 찢어요. 팔꿈치 고정. 고정하시고 나서 무릎 벌리고 벌리기가 무섭게 떨어져요. 누르기 비슷하게 됐죠? 여기서 바로 덮지 마시고 다리 모아서 엉덩이 빼기로 골반 밀면서 보내서 엎드려 주시고 반대쪽 팔꿈치 잡아서 마무리까지. 이해되시죠? 자, 마무리 동작 하나, 둘, 셋!